뭐 뭐해 이거.
안타 하나 하면 돼.
이거 일 회 점수 내고 한 점도 못 내고 있는 거야?
이 점, 이 회까지 냈지. 사 점 삼 점. 오 점 이 점인가? 오 점 이 점인가? 딱 오 점 이 사. 이로 견제 못해. 갈 필요가 없어.
잘 본다, 잘 본다, 봉수.
강인태님이 싹쓸이 쳐준대.
방풍나무 혹시라도 모르니까 가져가야지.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쳐야지.
투아웃이야? 진짜 너무한다.
나이스! 뛰어! 들어왔다!
오케이!
오케이!
들어와, 빨리 들어와. 봉수 세카.
나이스!
나이스 나이스. 부담 느끼는 거 아니야?